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9월 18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4장 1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이방 기술자 후람이 만든 솔로몬 성전의 기구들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그리스도를 힘입어야 함과 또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그리스도를 힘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 보시면 솔로몬이 또 놋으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10규빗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솔로몬의 지시하에 만들어진 성전의 기구 가운데 가장 먼저 소개되는 것은 놋으로 만든 제단입니다. 제단은 희생제물을 드리는 단인데 이 제단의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며 높이가 10규빗입니다. 1규빗이 팔꿈치에서 손가락 끝까지 약 45.6cm이니 제단의 길이와 넓이는 9m 12cm이며 높이는 4m 56cm입니다. 이 제단의 크기를 모세 성막 때 만든 제단과 비교해보면 4배나 커진 것이며 높이도 3배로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제단이 커진 이유는 아마도 모세 시대보다 인구가 더 많아졌고 백성들이 드리는 희생제사도 더 많아졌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모세 시대의 제단은 조각목으로 만든 후 놋으로 싸서 만들었지만 솔로몬 성전의 제단은 전체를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솔로몬 성전의 제단은 모세시대 제단보다 더 커지고 그 재료도 더 좋아졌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은 시대를 막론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제단을 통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터넷과 기술 문명이 발달하여 마치 사람들이 유토피아를 만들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과 하나님 앞에서 죄인은 진노의 심판을 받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받아 마시지 않으려면 반드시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2절에 보시면 또 놋을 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놋으로 바다를 만들었다 했습니다. 바다란 큰 원형 물통으로 그 지름이 4m 56cm요 높이가 2m 28cm로 컸기 때문에 그 이름을 바다라 했던 것 같습니다. 본문 6절 보시면 이 바다의 용도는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릴 때 씻어 성결케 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또한 4절 보면 그 바다를 놋쇠 황소 12마리가 받쳤으니 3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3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안으로 향하였으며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놋쇠 황소 12마리가 바다를 받치고 있다는 것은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동서남북으로 각각 3마리씩 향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성결함에 동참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가장 유의해야 하는 것은 성결입니다. 성도들은 예수의 피로 온몸을 씻음받아 거룩한 자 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손과 발을 씻는 회개를 통해 그 성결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어제 손 씻었으니까 오늘 손 안 씻어도 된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가까이만 가도 냄새가 진동할 것입니다. 예수 처음 믿을 때 콧물 눈물 흘리며 회개했고 얼마 전에도 회개했으니 오늘은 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자들도 영적인 악취를 풍길 것입니다. 성도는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해야 합니다. 본문 7절 이하에 보시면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10개를 만들었고 상 10개와 금 대접 100개를 만들었으며 제사장들과 뜰 문을 만들었다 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기구들을 다 규례대로 만들었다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왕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데 규례대로, 즉 하나님 말씀과 가르침대로 따랐습니다. 이것은 바른 신앙이란 내 지혜와 경험과 판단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저와 여러분이 자신의 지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보시면 후람이 또 솥과 부삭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후람이 솔로몬 성전 안에 필요한 여러 기구들을 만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후람은 이방인입니다. 그런데도 그가 가진 기술을 최대한 발휘하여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필요한 기구들을 완벽하게 구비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이 이방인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이방인들에 의해 세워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이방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유대인만을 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포도원 비유를 통해서 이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포도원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은 이른 새벽부터 포도원 문을 닫기 직전까지 계속해서 일꾼을 찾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온 자나 늦게 온 자나 모두 주인과 약속한 품삯을 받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먼저 온 자란 유대인이며 이방인들은 늦게 온 자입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마치면서 예수님은 먼저 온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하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먼저 된 자입니까? 그것은 늦게 와서 일했는데도 똑같은 품삯을 주셨다고 주인에게 고마워하고 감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먼저 된 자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으며 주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성도의 마음에는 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께 받은 이 감사와 감격과 은혜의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 나라에서 먼저 된 자 되는 것입니다. 본문 18절 보시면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에 필요한 기구들을 수도 없이 많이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만들었는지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을 정도라 하였습니다. 본문 19절 보시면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라고 하였습니다. 19절 이하에서는 성전 건물 안에 필요한 기구들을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 안에는 분향하는 데 필요한 분향단이 있고 떡을 진설해두는 진설병 상이 있고 내부를 밝힐 등잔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얼마나 화려한지 죄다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문까지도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러니 솔로몬의 성전을 보시면 성전 밖에는 놋으로 만든 무수히 많은 기구들로 가득하고 성전 안에는 금으로 만든 기구들로 화려하기 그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웅장하고 화려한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더 잘 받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교회도 웅장하고 화려하게 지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이런 외적인 화려함이 아니라 그 백성들의 신실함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영과 진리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가서 6장 6절을 보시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갈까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1년 된 송아지를 번제물로 드릴까? 아니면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으로 드릴까라고 하였습니다.
천천의 숫양은 100만 마리의 숫양입니다. 만 마리의 강물 같은 기름은 어마어마한 양의 기름을 예물로 드릴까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미가서 6장 8절에서 이렇게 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본받아 정의로우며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신실한 주의 백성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저희를 의롭다 해주시고 날마다 회개함으로 성결의 삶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